안녕하세요. 신라대학교 미래융합학과 복지상담 트랙을 소개합니다. 복지상담 트랙이란 무엇일까요? 복지상담 트랙은 개인의 삶의 질 향상과 복지 분야의 전문성을 키울 수 있는 교육과정을 제공하며 이론과 실습을 통해 전문 지식을 체계적으로 제공하여 복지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으로 저희 트랙을 이끌어주시는 교수님들을 소개합니다. 최연아 교수님, 홍봉선 교수님, 김수려 교수님, 박선녀 교수님, 천미라 교수님, 이은희 교수님, 양숙자 교수님, 김미래 교수님, 배혜리 교수님, 김현주 교수님, 강수경 교수님, 안은선 교수님, 유은경 교수님, 문현정 교수님, 김선자 교수님, 고윤희 교수님께서 학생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저희 트랙이 가진 특별한 강점을 소개합니다. 유연한 학사 운영, 자격증 중심 실용교육, 전문 교수진입니다. 다음으로 교육과정을 소개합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과정에서는 사회복지의 필요성과 가치를 이해하고 사회복지 이론과 실습을 체계적으로 학습하여 복지상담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가로 성장합니다. 평생교육사 이 급 과정에서는 전 생애에 걸친 학습의 중요성을 바탕으로 평생교육의 이론과 실제를 학습하여 다양한 교육 현장에서 교육기획 및 운영을 수행할 수 있는 실무 중심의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다음으로 수업 운영 방식을 소개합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백 퍼센트 사이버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취득 가능한 자격증을 소개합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과 평생교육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 졸업 후에는 분야에 따라 사회복지시설, 상담심리센터, 평생교육기관, 교육지원기관 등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입학 자격입니다. 신입생과 편입생을 모집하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등록금입니다. 첫 학기 등록금은 분위에 따라 무료 혹은 이십오만 원을 납부하셔야 됩니다. 이후 학기부터는 등록금이 학기당 이백십삼만 원이며 국가장학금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지원 금액은 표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신라대학교 미래융합학과 복지상담 트랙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문의사항은 화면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